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선 하나만 설정하면 꾸준히 수익 나는 정말 쉬운 단기 투자 패턴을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개념들 몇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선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과 분봉을 보고 호가창을 통해서 구체적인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일봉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장 초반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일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을 선별하시면 됩니다. 9시 10분 기준으로 약 100억 이상 들어오는 종목을 고르시면 되고, 차트 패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패턴이더라도 그냥 거래대금만 많이 들어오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로 분봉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굵게 설정한 선이 하나 보일 겁니다. 오늘 이 선을 설정하는 방법을 보고 이 선을 이용해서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는지까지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 이 선을 설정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자면 여기 분봉을 클릭하시고요. 가격 이동 평균을 더블 클릭하시면 설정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걸 더블 클릭했을 때 이런 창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건 어떤 HTS를 쓰더라도 비슷한 창이 뜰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야 될 부분은 라인 설정입니다. 여기서 다른 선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오늘은 이평선을 기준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배울 거기 때문에 이평선만 눈에 잘 들어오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색상은 여러분들 좋아하는 색상으로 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한눈에 보기 편하게 7포인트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이 선이 이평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선을 가지고, 이 이평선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할 건지만 배운다면 당장 내일 실전 매매에 적용할 수 있겠죠. 일단 이 패턴을 적용하기 위해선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1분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평선이 올라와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분봉상 전고점을 돌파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적삼병이 나와야 됩니다. 적삼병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양봉 캔들이 3개 연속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무조건 그냥 올라갈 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적삼병 캔들을 보고 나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국 PIM이라는 종목을 실제로 매매했는데 적삼병이 어디 나왔을까요? 여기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질문하실 수 있겠죠. 아니, 라르고님, 왜 이 자리에서 매매하셨나요? 이 자리에서도 적삼병이 나왔기 때문에 매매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첫 번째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패턴을 적용하기 위해선 분봉상의 전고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삼병이 이때도 나왔고 이때도 나왔습니다만 이때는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이평선 패턴을 적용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전고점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갖춘 상태에서 우리가 구체적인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음봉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고요. 이평선 위에 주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8,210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삼병이 나올 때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음봉으로 주가가 눌릴 때 들어가는 겁니다. 이평선이 이렇게 있고 적삼병이 나오는데 음봉으로 주가가 눌린다면 우리가 이때 들어가는 건데 이평선 라인에 닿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을 보고 들어가는 게 핵심입니다. 자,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여기 이평선의 음봉으로 빠질 때 여기 닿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이평선 위에서 음봉이 나오는 상황인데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보시면 아래 꼬리가 달려 있죠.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을 보고 그 아래 꼬리 형성되는 그 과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제가 다시 한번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평선에 닿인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주가가 여기 위치에 있죠. 이평선은 대략적으로 17,500원 정도 되겠네요. 이 17,500원에 닿이지 않고 지금의 주가는 18,000원 정도 됩니다. 17,500원 닿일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체결 속도 빨라지고 매수세가 유입될 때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분봉 차트와 이거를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이 한눈으로 보이죠? 이때 제가 매수 체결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잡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매수 타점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잡으시면 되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손절 라인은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실전 매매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단기 투자 패턴은 기본적으로 손절을 전제하고 있는 패턴들입니다. 우리가 단기 투자로 꾸준히 수익을 내기 위해선 반드시 손절 라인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평선의 지지라인 17,500원을 이탈할 때 손절하면 되겠죠. 그러면 제가 18,210원에 매수해서 17,500원에 손절 라인 잡으면 약 4% 수수료 포함해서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기 투자 관점에서 매매를 할 때 충분히 나중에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손절 원칙 기준을 무시한 채 그냥 고가권에서 매수해서 끌고 가게 된다면 우리가 나중에 손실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수해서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예상한 것과 반대로 올라갈 때 손절하는 원칙도 잘 기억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평선이 올라오는 상태이고 적삼병이 나오고 음봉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완료해 있습니다. 이 자리에선 무조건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체결 속도가 빨라지고 대량 매수세가 유입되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상한 시나리오와 다르게 체결 속도가 느려지고 대량 매수세가 안 들어오고 이 이평선을 이탈한다면 바로 잘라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마이너스가 찍히지만 아직 이평선을 이탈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홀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평선 올라오면서 양봉으로 전환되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 평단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온 모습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그리고 이평선을 이탈하는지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딱 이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매수세와 매도세 줄다리기 구간이 이어지면서 체결 속도가 계속 빨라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호가장 흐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고점인 18,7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새로운 고가인 19,000원을 경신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확인하셨지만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이런 흐름으로 주가가 움직여야 됩니다. 그냥 조금 조금씩 주가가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 안 되고 방금처럼 체결 속도가 빠르게 체결되면서 대량 매수세가 유입된 채 전고점을 돌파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돌파했을 때 우리는 이제 하나만 생각하면 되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 5% 라인에서 보수적인 관점에서 그냥 상승 파동이 나왔으니까 1파만 먹는다고 생각하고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제가 조금 돌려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 상승 1파만 먹고 나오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실전 매매 영상 보면서 이평선 패턴을 적용하는 방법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너무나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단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길게 가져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 말인 즉슨 보수적 관점에서 4, 5% 라인에서 상승 1파 관점에서 치고 빠져야 되지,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15%, 20% 수익 보고자 길게 가져가게 되면 결국 한두 번은 수익 볼 수 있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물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패턴, 기준, 원칙 여러 번 반복하시고 실전 매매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제가 매일 아침 공략할 만한 공략주를 추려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공략주에 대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자료까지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 무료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